나침반 없는 항해는 없다. 명확한 목표가 이끄는 성공에 대한 칼럼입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이라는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선원과 같습니다. 때로는 잔잔한 물결 위를 미끄러지듯 나아가기도 하고 때로는 거친 폭풍우 속에서 휘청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항해가 표류로 끝나지 않고 성공적인 여정으로 기억되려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침반, 즉 명확한 목표입니다. 나침반 없는 항해는 목적지 없이 그저 흘러가는 것에 불과하며 이는 결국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고 좌절감을 안겨줄 뿐입니다. 명확한 목표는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어려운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단순히 무엇을 하고 싶다는 막연한 희망사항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도달하고 싶은 지점을 구체적으로 정의하고 그곳에 도달하기 위한 현실적인 경로를 그리는 작업입니다. 예를 들어 성공하고 싶다는 것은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무엇이 성공인지, 언제까지, 어떻게 성공할 것인지가 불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삼 년 안에 특정 분야에서 전문가로 인정받아 특정 규모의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한다 와 같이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하고 관련성이 높으며 시간 제한이 있는 스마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이러한 구체성은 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방향을 잃지 않도록 돕는 강력한 이정표가 됩니다. 명확한 목표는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목표가 분명하면 우리는 어떤 행동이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지, 어떤 행동이 그렇지 않은지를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이라는 목표가 명확하다면 우리는 불필요한 야식을 피하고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결정임을 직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의 반복은 결국 우리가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게 만들고 이는 다시 동기부여로 이어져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명확한 목표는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좌절하지 않고 끈기 있게 도전할 수 있는 힘을 부여합니다. 목표가 없는 사람은 작은 어려움에도 쉽게 포기하거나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하지만 뚜렷한 목표가 있는 사람은 일시적인 실패를 하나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려 노력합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등대 불빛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배처럼 명확한 목표는 우리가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빛이 됩니다. 목표가 주는 의미와 가치가 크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기꺼이 노력하고 희생할 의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명확한 목표는 우리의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목표가 불분명하면 우리의 노력은 산발적으로 흩어지기 쉽습니다. 이 일도 해보고 저 일도 해보지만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명확하면 우리는 모든 자원과 노력을 그 목표 달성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제한된 시간과 에너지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여 더 짧은 시간 안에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치 돋보기로 태양 빛을 한 점에 모아 종이를 태우듯이 우리의 집중된 에너지는 강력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과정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장애물에 부딪히거나 목표 자체가 변화해야 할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필요하다면 목표를 수정하거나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나침반이 항해 중에도 계속해서 현재 위치와 목적지를 확인하며 경로를 수정하듯이 우리도 지속적으로 목표를 점검하고 조정하는 과정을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명확한 목표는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어려움을 극복할 힘을 주며 우리의 노력을 집중시켜 효율성을 높입니다. 나침반 없는 항해는 결국 표류로 끝나듯이 목표 없는 삶은 방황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나침반을 꺼내세요. 그리고 당신이 진정으로 도달하고 싶은 목적지를 명확히 설정하십시오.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간다면 당신의 인생이라는 항해는 분명 성공적이고 의미 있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목표가 명확할수록 우리는 더 빠르게, 더 확고하게 성공이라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